자, 이렇게 지금 현재 일균용 파밍 세팅이에요. 당연히 이제 그 공포 육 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해줬고, 이런 식으로 다 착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벨트는 뭐 사냥꾼의 분노, 요것도 코어 아이템이기 때문에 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명료의 손목사계, 네, 손목은 명료의 손목사계 이거 껴주면은 이제 증오 생성 기술 시 발동이 되잖아요. 주기술이 여기에 발동이 되니까 발동이 되면서 지금 명료의 손목사계 효과가 네, 걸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손목은 요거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반지는 집중과 자제 반지를 써야 됩니다. 이게 자원 소모도 되고 자원 생성도 모두 이루어지는 세팅이기 때문에 이게 오십 퍼센트 곱하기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오십 곱하기 오십오 하면 이 점 이오 배가 되잖아요. 그래서 집중과 자제는 무조건 옵션 안, 좋, 안 좋아도 초반에 껴주세요. 이 점 이오 배의 증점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목걸이는 꼬맹이 목걸이, 네, 요것도 그 두 배 데미지를 주지만은 오히려 받는 피해는 늘어나기 때문에 요거는 약간 양날의 검을 가진 목걸이지만 그래도 워낙 데미지가 좋기 때문에 좀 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공포악사 특징이 근접해서 막 딜을 하는 게 아니고 원거리에서도 어느 정도 딜이 되잖아요. 그래서 꼬맹이 목걸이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어, 강력한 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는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일균형 세팅이라 가지고 그냥 피해를 받기 전에 몹을 다 사냥을 해버려요. 그래서 꼬맹이 목걸이를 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활! 활은 당연히 자원 소모 감소가 있는 만곡궁을 썼습니다. 만곡궁. 네, 만곡궁을 썼고, 그 다음에 그 만곡궁을 쓰기 때문에 당연히 보조 장비에는 쌍수를 쓰지 않고 화살통을 써줘야 되겠죠. 네, 코어 아이템인 시리의 화살통 이렇게 써줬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존복자 포인트에 대해서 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일단은 기본 포인트는 이동속도부터 먼저 올리시고, 그 다음에 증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은 증오 올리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민첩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공격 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 첫 번째. 그래서 재사용 대기 시간을 만땅으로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공격 속도를 올리면은 딜 증가가 좀 올라가긴 한데 괜히 초반부터 올리면은 자원 소모가 좀 심해지기 때문에 저는 극확과 극피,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공격 속도 올려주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방어 같은 경우는 이게 아무래도 지능 캐릭터다 보니까 모든 저항을 가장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뭐 생명력 아니면 방어인데 두 가지는 뭐 어느 순간 뭐 중요하잖아요. 어차피 다 올리는 거니까. 저는 일단 뭐 방어력 올리고 생명력 올리고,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생명력 회복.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도 제일 중요한 거는 자원 소모량 감소거든요. 그래서 자원 소모량 감소 제일 먼저 올리시고, 그 다음에 생존을 위해서 적생 올리시고, 그 다음에 광피 올리시고, 제일 마지막에 금화 획득 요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카나이는 요거는 일균형 세팅이다 보니까 일단 새벽, 그 다음에 도울꾼 바지, 그리고 어 생존을 위해서 원래는 대균형 세팅 때는 원소이동을 넣잖아요. 근데 초반에 좀 몸빵이 좀 약할 수가 있고 잘 초보분들이 좀 잘 죽는 걸 고려해가지고 저는 일단은 종잡을 수 없는 반지를 넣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스킬은 어 조금 자원 회복에 좀 중점을 뒀어요, 저는. 그래서 요거 전투 준비 정신 집중을 돌면서 헬퍼를 돌면서 돌다가 그냥 수동으로 이렇게 시프트 들고 클릭해 주든가 아니면은 용병을 콕콕 집어주시면은 이게 발동이 됩니다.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요거는 절제가 어둠의 힘을 발동시킬 때마다 절제가 조금씩 소모가 되는데 전투 준비를 켜주시면은 절제가 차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혹시라도 자원 상황을 봐가면서 절제가 좀 모자라면은 전투 준비를 켜주세요. 그 다음에 난사는 당연히 이동속도 때문에 일균형 세팅이라서 이렇게 흐르는 그림자를 넣어줬습니다. 그 다음에 뭐 칼날부채, 칼날가바서 뭐 고정이잖아요. 그 다음에 악의 화살, 굶주린 화살은 악의 화살이 제일 좋으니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그림자 밝기, 요것도 이동속도 증가 때문에 제가 그림자 밝기를 썼습니다. 혹시라도 몸빵이 좀 부족하면은 어스름 이런 거 넣어주셔도 돼요. 그리고 복수는 아무래도 그 앙심이 좋은데 일균형 세팅이고 그 다음에 자원 소모가 좀 모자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분기 충전을 넣었어요. 혹시라도 이거를 앙심을 넣고도 자원이 관리가 잘 된다면 당연히 앙심이 좋죠. 네, 앙심을 넣고 혹시라도 본인이 좀 중호가 모자란다 그러면은 분기 충전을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지속 기술도 이동 속도와 자원 소모, 자원 회복에 중점적으로 주면서 제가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뭐 전술적 우위, 뭐 추격, 그 다음에 어둠 추격자, 매복 이렇게 이렇게 됐고, 헬퍼를 또 많이 물어보신데 저는 헬퍼는 계속 지속적으로 계속 눌러줘야 되는 스킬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칼날부채, 그 다음에 복수, 요거는 백, 원래는 백 정도가 가장 좋긴 한데 백에 하니까 씹힘이 있어요. 그 다음에 한 번씩 컴퓨터가 부하 걸려가지고 다운이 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한 이백 아니면 백십, 백오십 정도? 저는 백오십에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칼날부채 백오십, 그 다음에 굶주린 화살은 천오백, 천오백 정도 하면은 씹힘이 없이 유-, 그 원활하게 굶주린 화살이 잘 나갑니다. 그래서 천오백, 요거는 뭐 사천오백에서 오천 정도, 네, 그 정도 설정해 주시고, 요것도 어, 백오십, 복수도 백오십. 전투 준비는 수동으로, 원래 또 요것도 쿨을 자기가 계속 돌려줘야 되는데 마땅히 지금 마우스 왼쪽에 둘 키가 없어가지고 둘 둬야 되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저는 여기다 넣었거든요.
새 물건을 몇 점 보냈는데 한번 보겠어?
그래서 이렇게 전투 준비도 혹시라도 자원이 모자랄 때, 음, 한 번씩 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용병도 나중에 되면은 용병 같은 경우도 좀 대균을 돌고 오래 할 거 생각하면은 영상을 제가 따로 만들어 둔 거 있는데 그거 참조하시면 되고, 일반적으로는 일단은 용병 추종자 죽지 않으면 요거 무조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껴주시고, 그 다음에 일균용을 생각해가지고 저는 이제 왕실 반지를 넣어준 다음에 현인 이 세트와 그 다음에 케인 이 세트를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혐아에 놓고 요거는 꼭 있어야 돼요. 요것도 그 구역을 생성해요. 이 구역이 생각보다 발동이 잘 되고 범위가 커요. 이 안에 쓰면은 갇힌 자가 백 퍼센트 다 발동이 되기 때문에 증댐 효과를 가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반지 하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눈동자 반지. 여기는 또 여기 이 구역은 쪼바랗게 생기거든요. 근데 대신에 데미지가 그 공격력이 이 안에만 있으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그 공격력 증댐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눈동자 반지도 무조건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발산 효과를 가진 거 이거 천벌 요것도 손목에는 무조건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목걸이도 시간의 향치도 무조건 채워주세요, 용병한테. 그래서 요거 두 가지 필수, 요거 두 가지는 필수, 그리고 추종자 죽지 않은 필수. 나머지는 좀 선택이긴 한데 일균을 돌 거를 생각하면은 요렇게 끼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뭐, 뭐 어깨 같은 경우도 기한을 좀 돕기 때문에 요거 발산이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어, 기소의 덧대 요런 것도 있으면 좋습니다. 솔직히 요거 세팅이 완벽하게 된 건 아니에요. 근데 임시로 이렇게 쓴다는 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스킬은 지금 저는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네. 그리고 제 세팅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민함을 뺐잖아요. 그래서 용병은 여기에 운명의 착오를 어, 넣어줬어요. 그리고 어, 침식보다는 원거리, 어차피 공포악사는 원거리에서 받, 공격을 받는 경우가 좀 많기 때문에 보호막 강화 요거를 넣어줬고, 그리고 고정 피해 옵션보다는 아무래도 재사용 대기 시간 감소가 더 낫잖아요. 그래서 예언의 조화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뭐 시간의 파동, 어, 이거 두 개는 아무거나 하셔도 상관없는데 좀 더 발동이 좀 더 빠른 게 시간의 파동이지 않을까 해서 요거 선택을 해줬어요. 자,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팔십 단 돈 되죠? 오케이. 자, 어우, 맵 좋다.
조금만 더.
맵 좋다. 맵 좋고.
아직 안 됐군요. 시간이 더 필요해.
뭐야, 도관 하나 놓쳤네? 어. 아, 이렇게 도관이 숨어 있으니까 못 봤네요.
조금만 기다려.
자, 이 층, 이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어우, 이거 정예 많죠? 죽으면 안 돼요. <laughs> 여기서 죽으면 한 번 더 해야 돼요. 자, 최대한 안 죽는 걸로. 설마 안 죽겠지 하다가 죽습니다. 이게 끔살이란 게 있어가지고. 자, 저런 거 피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
자, 이번 판 끝나면은 수호자 완료입니다. 수호자 완료.
어둠이 널 기다린다.
자, 이렇게. 자, 보스 파급 됐네요.
시간이 더 필요해.
오케이.
승리다.
아, 파편 소비를 안 했네.
내가 널 도울 수 있을지도.
자, 요거 칠십 등급 완료하면은 수호자 완성이 됩니다. 수호자 달성.